여러분, 저 진짜 첫 판이니까 제가 너무 못할 거거든요? 당황하지 마세요. 아, 이제 여기서 선택하는 거야? 아, 그럼 일단 첫 판은 다리우스. 아, 이걸 정하, 정해야 돼? top을 가는지 정글을 가는지? 잠깐만, 알려줘. top이 뭐고 mid가 뭐고 서폿이 뭐고 정글이 뭐야? 아, 위, 중간, 아래 이렇게 top, mid, bottom 이렇게 가요? 맵에 돌아다니는 몹을 왜 잡아요? 스펠 바꿔요? 스펠이 뭔데요?
시작하고 물으면 어떡해요?
이걸 바꾸라고요? 이게 뭔데요? 회복?
Nope.
땡! 블라디미르 알아요. 제가 약 칠 년 전에 우리 오빠 군대 가기 전에 오빠가 피씨방 내려가서 롤 시킬 때 블라디미르 했어요. 그래서 땅속에 숨어서 피 빨고 다녔어요. 기억나요, 그날. 그리고 삼십 데스 했어요. <laughs> 슈트를 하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 어디 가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냥 가? 아이템을 사고 가라고요?
상점 가서 아이템 사시고 맨 위로 올라가세.
상점 어떻게 가더라?
이 팀에서 십 분 뒤에 시작해야 될 듯.
예, 십 분 후에 시작해주세요.
빨간 포션 사고 맨 좌측 라인 올라가면 돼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상점이 어디 있어요?
벌써부터 채팅창 야는 거 보인다. 누구야, 롤 하자는 사람?
그러니까 롤을 누가 하자 그랬냐? 짬뿌! <laughs> 왜 스킬 못 쓰지?
스킬은 찍어야 쓰죠.
아, 아,
top은 진정한 남자의 라인이므로 십일 외엔 취급 안 합니다.
아, 아,
정글 부르면 지는 곳임.
아싸! 죽였어요. <laughs> 죽였어요. 아저씨! <laughs> 아저씨! 저 쳐맞을까봐 일로 와준 거예요? 집 가는 키 뭐더라? B였나? 뭐?
모두 즉시 시전 해제를 누른 뒤 확인을 누르십니다.
왜 못 사주?
상점은 우물에서만 살 수 있어요.
아, 아, 아. 그냥 가. 샀으니까. 아, 거기 있는 거 아무거나 사면 돼요? 왜요? 내가 뭐, 뭐, 뭐 했어요? 왜요? <laughs> 재밌어요? 난 뭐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는데. <laughs> 재밌어요?
어우, 안되겠다.
아저씨.
마우스피스 좀 끼고 봐야겠다.
거기 노란색 삼각형 눌러서 오른쪽에 나오는 거 아무거나 사세요.
노란색 삼각형을 눌러요? 이거요?
What the fuck?
노란색.
짬뿌단 형들 피피티 준비해. 이대로는 안돼.
상점을 열어. 노란색, 노란색, 노란색. 이 단검을 사야 돼요?
아, 안 돼!
여기요? 여기서 노란 삼각형이, 삼각형이 어딨냐? 짬뿌! 이거를 사야 된다고요? 그러면은 이거 사고 이거 사요.
됐어요. 저걸 모아야 된, 아니야?
키키키키키키키.
<laughs> 님들, 님들 어금니 깨지는 소리 났어요. 아야야.
그냥 우리 바니 하고 싶은 거 다 해.
알았어요. 저 하고 싶은 거 다 할게요. 알았어요, 스웨인 아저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다고요? 우리 팀 왜 이렇게 못해요? 아군들이 자꾸 죽고 있다니. <laughs> 집에 가야겠는데? 아저씨 저 먼저 집에 가면 이따 갈게요.
악어천 그냥 바니 하고 싶은 거 해.
알았어, 나 하고 싶은 거 할게. 그럼 집에 갈게. <laughs> 하고 싶은 거 알아벼.
집에 뭐 두고 왔어요?
집에 뭐 두고 왔냐? 나 왜 피가 찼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왜 죽었어요? 뭐야? 왜 죽었지?
포탑이 파괴되어
아저씨, 저 집에 갔다 와도 돼요? 너무 아픈데? 아니 근데 저기 있어요. 아. 아저씨! 아저씨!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! 짬뿌!
탑은 포탑 먼저 깨면 이긴 겁니다.
어.
게임 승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
어.
자기만 이기면 됩니다.
포탑만 먼저 깨면 탑이 이긴 거예요? 제가 이겼네요. 도와줘! 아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아무도 없어, 아무도. 원래 탑은 이렇게 외로운 길을 가야 하는 거예요? 너무 외로워요, 탑. 탑은 외톨이에요? 어. 저 밑에 전쟁 났는데? 아, 저 용 서로 잡으려고 난리 난 건가? 어. 탑은 탑만의 길을 가야 한다 그랬어. 말 잘 먹고 오세요. <laughs> 잘 드시고 오세요. 믿어요. 이제 알키 봉인이에요. 게임 시작한 지 인자 십 분 된 것 같은데 벌써 봉인이 나와요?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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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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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저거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. 아 미친 보지도 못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였어. 근데
적 공격 모르나요? 모르면 맞아야죠.
맞아 죽는다. 아니 top은 top만의 길을 가라면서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top에.
포탑이
바니님이 죽었어도 top laner는 바니님이 잡았으니까 이긴 겁니다. 이럴 땐 정글 차이를 외치시면 됩니다.
아. 오. 우와. 오, 이거 잡아야 돼요? 아. 어, 미친 존나 아픈데? 어, 어.
왜 이렇게 센 애들이 여길 돌아다니는 거예요? 그래, 정글이 잘못했네. 정글이 잘못했네.
그, 그럴 수 있지. 으.
아, 쫄따구들이 개 아파.
정글 정치 미리 배우기. 와, 우리 탑 오어 미드 바위게 싸움을 안 오네. leveling만 한다.
이러고 있으면 욕먹어요? <laughs> 오늘 내가 하면서 제일 많이 한 말이 <laughs> 이거예요? 이러고 있으면 욕먹어요? 졌다.
패배.
아니야. 그래도 top은 먼저 밀면은 이긴 거라 그랬어. <laughs> 재밌냐고요? 아니요, 저 하는 거 보면서 <laughs> 짬뿌단들 어금니 부서지는 게 너무 재밌어요.
이게 다친 데 없어요?